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사이버트럭 생산라인 설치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알파 버전 차량은 개발 완료됐고 현재 알파 버전이 테스트 완료된 제품이 트랙을 운전하고 있고 테스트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올 3, 4분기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사이버 트럭 인도 행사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때 구체적인 비용과 사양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비밀리에 사양 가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양이 발표되면 엄청난 파급 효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사이버 트럭은 100년에 한 번 나올까 하는 엄청난 기술 혁신이 들어가 있다고 일론 머스크가 홍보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 정도로 홍보하고 있다는 것은 사이버 트럭이 엄청나게 사양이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사이버 트럭 사전 주문도 150만 대가 넘습니다. 이렇다는 이야기는 사이버 트럭은 찍어내면 수요는 폭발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까지 많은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3, 4분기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 3, 4분기에 사이버 트럭이 기점과 실적이 발표되면서 테슬라 주가는 그때부터 폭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전설적인 투자자 존 바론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돈의 가치는 떨어지지만 기업의 가치는 상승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높아질 그 기업에 투자하라. 결국 엄청난 수익으로 가져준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돈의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있지만 기업의 가치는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성장하는 기업에 장기 투자하면 그거에 상응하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것이고 은퇴 시기에 아주 보람된 삶을 누릴 수 있는 영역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존 바론은 최근에 테슬라 주식을 많이 매수하였고 테슬라로 엄청난 수익을 거둔 전설적인 투자자입니다. 존 바론은 죽을 때까지 테슬라 주식을 팔지 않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팔지 않는 주식을 장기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기업 가치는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회사입니다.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을 만났으면 장기로 5년에서 10년은 무조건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테슬라는 EPS와 기업 가치에 상응하는 주가가 따라올 것이고 그것에 엄청난 수익을 먹을 수 있도록 장기 투자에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테슬라 중국과 한국에서 전격적으로 가격 인상을 단행하였습니다. 기존에 세네 번의 가격 인하를 한 이후 이번에 처음으로 가격 인상을 하였습니다. 기존 가격 인하로 구매한 구매자가 승자인 것 같습니다. 이번 테슬라의 가격 인상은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이제는 더 이상 가격 인하는 없고 지속적으로 가격 인상을 하겠다는 선전포고와 같습니다. 테슬라 차를 구매하려고 하는 구매자는 지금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테슬라 모델 Y, 모델 3 더 이상 가격 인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가격 인상으로서 기존에 더 인하될 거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미루었던 사람들이 충격에 휩싸여 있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가격 인상을 단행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도 기존의 가격 인하 정책을 이제 가격 인상으로 바꿔갈 생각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마진율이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가격 인상으로 마진을 만회할 것 같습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테슬라 2022년 전세계 베스트 모델의 모델 Y가 4위에 선정됐다는 내용입니다. 2023년은 당연히 테슬라 모델 Y가 1위를 차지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4위를 차지했지만 작년에 번은 전기차보다 많이 생산하지 못했기 때문에 4위에 차지했고 올해에는 당연히 1위를 차지할 것 같습니다. 도요타 코롤라와 도요타의 래브보다는 압도적으로 1위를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론 머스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 차가 모델 Y라고 2년 전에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말이 실현될 것 같습니다. 압도적으로 테슬라 모델 Y가 전 세계 1위 차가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전기차가 대세이고 2035년에는 전기차가 1010대 중에 9대가 전기차라고 합니다. 앞으로 전기차 대세이기 때문에 전기차 시대에 랭킹 1위인 테슬라에 투자하시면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